하지정맥류란 심장으로 올라가야 되는 정맥의 흐름이 심장의 반대 방향으로 쏟아지는 상태를 말합니다. 즉, 하지에 있는 정맥들은 심장을 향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 심장의 반대 방향인 발을 향해서 거꾸로 쏟아지는 상태를 하지정맥류라고 하고, 사실은 하지정맥류라는 단어 자체는 혈관이 울퉁불퉁 늘어나서 변형된 상태를 일컫는 단어고, 그 상태가 생긴 원인이 바로 심한 하지정맥의 역류 때문입니다. 정맥의 역류가 생기는 이유는 역류를 막아주는 판막이라는 구조물이 벌어져서 그 역류를 막아주는 제 기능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역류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.